억만장자 마크 큐반 암호화폐가 규제기관보다 기업에 더 많은 긍정적 영향 미칠 것. 미 SEC 비판 억만장자 투자자이자 NBA 댈러스 매버릭스 구단주인 마크 큐반이 최근 트윗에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비평가들과 뜻을 같이 했다. 미국 투자 펀드이자 비즈니스 투자쇼 샤크탱크의 진행자는 전 SEC 변호사 존 리드스타크가 암호화폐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다고 비난했다. 큐반은 암호화폐가 규제기관보다 기업에 더 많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말한다. 오늘 아침 스타크는 비트코인과 다른 어떤 암호화폐도 효용성이 없다고 말했다. 큐반은 회의론자에서 암호화폐 옹호자로 변신한 속도는 놀랍다. 예를 들어 지난 12월에 그는 바나나가 칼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보다 더 많은 효용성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한 바 있다. 이제 그는 암호화폐에 대한 수많은 사용 사례의 개요를 설명하고 있다. 물론 큐반이 암호화폐 공간 내에서 SEC를 비판하는 유일한 사람이 아니다. XRP 아미 리플 커뮤니티는 리플에 대한 이 기관의 소송 이후 몇 달 동안 감독 당국과 마찰을 빚어왔다.